네, 이천이십일 학년도 가톨릭대학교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행렬의 역행렬이 이거니까 곱해주면은 단위 행렬이 나오겠죠. 그래서 그 성질을 이용을 해서 구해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플러스 ab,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플러스 ab, 그 다음에 구분의 일 플러스 a제곱. 자, 이렇게 되고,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, 구분의 일 플러스 b제곱, 아니 a제곱이죠. 이게 일이어야 되고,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플러스 ab가 영이어야 되는데, 여기서 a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걸 a로 묶어주면 이런 식이 만들어질 거고, 따라서 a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b는 삼분의 일이 될 거고, 그에 따라서 a는 요 식에 의해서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죠. 따라서 b분의 a는 이 루트 이가 되면서 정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.